하나님의 창조하심과 주관하심은 심히 위대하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백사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는 심히 위대하시며 존귀와 권위로 옷 입으셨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위대하시다 라고 하는 그 히브리어의 의미 가달은 뭐 크다, 창대하다 그런 의미와 함께, 의미와 함께, 어, 함께 묶다, 함께 엮다 라는 그런 의미가 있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이 창조와 또 주관하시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이 창조와 주관하심이 함께, 어, 그 신약으로 바꾸면 합력하여 그런 의미로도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하나로 엮어서 온전하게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그렇기 때문에 모든 창조와 주관하심의 결국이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선이 되는 거예요. 함께. 아니, 바퀴벌레 없으면 좋겠고, 뭐 우리가 싫어하는 뱀이라든지 이런 거, 쥐라든지 없으면 좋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들도 만드셨어요. 예쁜 새도 만드시고 뭐 이런 것들 다 우리가 보기에는 필요 없는 것 같고 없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은 함께 그 모든 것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위대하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의 이러한 모든 행위, 함께 엮으시고 함께 그 묶으시는 행위는 어디에서 나오냐고요? 지혜에서 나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그들을 다 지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창조하심, 주관하심, 즉 하나님의 이 위대하심은 하나님의 지혜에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거죠. 지혜는 단순히 기술이 아니잖아요. 어떤 실력 아니에요. 또 기술적인 그런 단순한 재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니신 속성, 그 가운데 거룩하심, 공의로우심, 또 무엇보다도 전지전능하심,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위대하신 거예요. 결코 하나도 흐트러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별과 별의 사이, 해와 달의 사이, 뭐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정하신 그 질서대로 움직여져가고 운행되어져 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지혜에 의하여 이런 모든 만물들이 질서 있게 조화롭게 또 정하신 선을 넘지 아니하고 운행되어져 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주관하심은 하나님의 지혜에 근거하는 것입니다. 그 지혜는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크게 보면 밤과 낮의 질서를 정하셔요. 항상 밤이면 항상 낮이면 뭐 극지방에는 뭐 백야현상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낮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제대로 살 수 없는 그러한 환경이 돼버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는 이렇게 밤과 낮의 질서를 정하셔서 각 생물들이, 피조물들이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는 거고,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이런 모든 지혜는 어떻습니까? 피조물들을 먹이고 돌보시는 것으로 나타나죠. 오늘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한 그러한 들으심과 또 역사하심으로 모든 피조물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해 보면 하나님의 지혜는 죄인들에 대한 심판, 그리고 또 의인들에 대한 구원으로 나타나 보여진다라는 거죠. 악인들, 죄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시지만 의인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들의 그 기도를 기쁘게 여기셔서 하나님께서 받아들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의인들이 즐거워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을 하나님의 지혜에 의하여 이루어져 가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주관하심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인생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먹이시고 돌보시고 구원하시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지혜의 결과인 것이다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또 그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 오늘 시인은 마지막으로 어, 권면하고 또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다짐하고 결단하죠. 삼십오 절 말미에 보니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할렐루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대하심으로 인해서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또 역사하시는 것에 대해 시인이 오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송축하는 거예요. 어제 시간에도 이야기한 것처럼 송축하는 것은 그 하나님께 무릎 꿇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
모든 만물을 아버지 하나님의 지혜에 의하여 뜻대로 이끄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대해 겸손하게 무릎 꿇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안 돼도 감사가 되고, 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아도 감사가 되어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 즉 무릎 꿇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죠. 창조주이시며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무릎 꿇음. 그리고 할렐루야 라고 마무리를 짓습니다. 어, 다 아시는 것처럼 여호와를 찬송하라 라는 뜻이죠. 송축하라라는 그 의미하고도 똑같습니다. 오직 찬양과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에게만 우리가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고 내 삶의 주권자이신 그분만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시편 백사 편은 이렇게 모든 만물의 주권자이시고 창조주신 하나님을 높여야 할 것에 대해서 강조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지어가고 계시는 하나님께 대해 우리가 취해야 될 태도를 잘 가르쳐 주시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지혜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자. 송축하다, 무릎 꿇다 안에 포함된 단어겠지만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죠. 감사만큼 또 겸손함도 없는 것 같고 감사만큼 능력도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감사할 때 온전한 능력이 나타나고 감사할 때 또 우리 삶의 현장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 죄인인 인생에 대한 심판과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 심판과 구원은 하나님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판단하거나 정죄하거나 할 수 있는 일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그래서 우리는 인정해야죠. 세 번째, 영혼이 하나님께 무릎 꿇어 굴복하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다. 믿음이 뭡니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무릎 꿇어 굴복하는 것이 진짜 믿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내 삶을 그렇게 이끄시고 계시고 일하고 계심에 대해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나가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신앙과 삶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예기치 못하고 또 기대하지 않은 그런 일들도 일어날 수 있죠. 그 모든 건 역시 하나님의 주권과 역사하심 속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겸손하게 받아들이고 오늘 삼십사 절 말씀처럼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를 또 바라는 그런 기도를 드릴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즐거워하며 감사하며 살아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시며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